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 K9 3.3 기본 엔진이 적용이 된 법인 전용 고급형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3.3 기본 자연흡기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세금 절감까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실키로수 9만 킬로밖에 타지 않아서 AS까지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플래티넘 2 기반의 차량으로 고급 옵션들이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VIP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풍부한 옵션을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3.3 법인 전용 고급형 차량 가져왔습니다. 좌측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일단 플래티넘 2 기반의 차량으로 고급 옵션들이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에서는 turn signal 방향 지시 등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내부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옵션은 무선 충전팩, around view 전동 트렁크까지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VIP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어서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 절약까지 가능한 더 K9 3.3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은 플래티넘 2 기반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 옵션들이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지금 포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에서 지금 보실 수 있는 부분은 리어 램프까지 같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turn signal 방향 지시 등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인치 스포터링 휠에서는 약간의 가해는 스크래치는 있지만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모습을 설명을 드리면서 앞쪽 타이어 tread 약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플래티넘 2 기반에서는 고급 옵션들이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 정말 좋은 모습을 실제로 오셨을 때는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도 앞쪽과 비슷하게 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검정색 K9 후면부 디자인에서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은 G80과 다른 좀 더 웅장한 이 후면부 디자인을 지금 보실 수 있고요. 좀 세련된 이미지에 이 리어 램프, 두 줄의 리어 램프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에서도 똑같이 방향지시등 turn signal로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는 이 차량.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전자동 트렁크 당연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상태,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메탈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짐을 실으시거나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메탈 플레이트 이쁘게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의 시 100% 환불이 되는 점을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도장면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 문콕 하나 없는 아주 좋은 상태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전화를 주셨을 때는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 K9 3.3 외관 상태 지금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크롬 버튼들도 까짐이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실내 지금 시트 상태들 지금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좋은 시트 상태를 지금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차량의 실키로수 지금 보여드렸을 때는 94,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2만 킬로까지 먼저 도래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까지 모두 AS가 가능하니까 편하게 정비 보시면서 타실 수 있고요. 가까운 이제 오토큐나 가까운 기아 서비스 센터 가시면 편안하게 정비를 보시면서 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가능했을 때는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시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감지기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에서 보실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제 방향지시등이 켰을 때 후측방 모니터가 들어옵니다. 사각지대 이제 상황까지 이렇게 모니터 이 계기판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HUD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도 않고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이 HUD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와보시면은 12.3인치 풀 사이즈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5세대부터는 이 터치 감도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부드러운 개선 있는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고요. 터치와 같이 들어가는 옵션 DIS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행 중에는 이 DIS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터치 감도를 지금 이 차량 상세 정보를 지금 보여드리면은 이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 세세하게 여기서 하나하나 지금 민감도나 설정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HUD 설정부터 여기서 세세하게 다 하나하나 편하게 설정할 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폰 프로젝션이나 폰에 연동이 되는 모습들, 그 다음에 기아 커넥티드까지 여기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 around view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보조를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크롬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양쪽 통풍 시트부터 핸들 열선, 그다음에 열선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around view 버튼이나 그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새 반도체 수급 부족으로 인해서 키 보급이 좀 늦어지고 있는데 이 차량 키 3개는 아니지만 2개는 여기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키 2개까지 전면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똑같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뒷좌석에서도 사용감이 좀 적은 모습들이 아주 좋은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이 아주 꽉 찬 옵션들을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들어가서 하나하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와서 제 고급 옵션, 바로 눈에 보이는 옵션을 지금 설명을 드려보자면 듀얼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고 지루하지 않게 운행하실 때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보실 수 있고, 이 가운데 컨트롤러로 이용하시면은 이런 부분들 제 편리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rmrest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armrest에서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양쪽 통풍 시트부터 3단 열선 시트, 그 다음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 미니 컨트롤러, 그 다음에 앞쪽 에어컨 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모습의 버튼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rest 버튼 이렇게 한번 눌렀을 때는 편안한 좌석으로 변경이 되는 옵션들이 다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 그리고 다시 되돌림 버튼을 눌렀을 때는 그전 시트 상태로 다시 돌아오는 모습들까지 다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에서도 고급형 버전에서는 이 뒷좌석에서도 고급 옵션들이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값어치를 할 수 있는 이 대형 세단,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더 K9 3.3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형 2018년 9월 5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94,300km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기아 더 K9 3.3 이륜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Around view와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후측방 모니터, 전동 트렁크 등 고급 옵션들이 대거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VIP 시트와 듀얼 모니터, 추가로 뒷좌석 옵션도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신차가 6,500만원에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중고 판매가 3,080만원, 3,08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아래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